자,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지난 시간에 그 우리 몸의 혈액순환 문제를 설명할 때 우리 몸에 크게 네 가지, 아주 큰 네 가지 문제가 있어서 우리 몸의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몸이 이렇게 균형이 무너지면서 몸이 무너진다, 건강이 안 좋아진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 지난 시간 동영상 꼭 확인해 보시고요. 물론 처음부터 일 번, 대사증후군 일 번부터 지금까지 계속 반복적으로 들으면서 그 원리, 어, 회복 원리에 관한 그 내용들을 여러분 충분히 숙지해 놓으셔야 나중에 때가 돼서 방법을 적용하게 될 때 최대한 실수를 적게 하면서 잘 적용할 수 있을 거라 그렇게 믿습니다. 일단 지난 동영상에서 생각했던 그 네 가지, 말씀드렸던 그 네 가지 문제 다시 한번 꼭 상기시켜 보시고요. 일단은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렸던 폐 문제, 그러니까 오른손잡이든 왼손잡이든 오른쪽 폐가 우리가 밑으로 처져 있다. 하방 압력을 받아서 오른쪽 폐의 피가 점점 많아지면서 오른쪽 폐가 처져 있다. 이 문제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대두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오른쪽 폐가 처져 버리면서 여러 가지 문제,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설명할 수는 없지만은 소장과 대장 간의 소통 문제도 문제가 생기고, 위장이 폐에 의해서 눌리면서 횡격막이 처지고 위장이 찌그러들면서 뭐 배가 고프다, 혹은 가스 팽만감이 든다, 설사가 나타난다, 역류성 식도염이 나타난다, 막 굉장히 다양한 현상들이 어, 나타나게 되는 어떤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네 가지 문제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사실은 네 번째가 오른쪽 폐가 처지는 문제, 이 문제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네 가지 문제지만은 일단은 그 앞에 말했던 세 가지 문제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오른손잡이니까 나타나는 문제와, 또 다리가 앞쪽 뒤쪽, 골반이 앞쪽 뒤쪽 어긋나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문제와, 또 창자가 오른쪽 창자가 더 힘이 세냐, 피가 더 많으냐, 왼쪽 창자가 더 피가 더 많으냐에 의해서 나타나는 문제, 이 대표적인 세 가지 문제가 결국은 우리 몸 전체 혈액순환을 방해를 일으키면서 오른쪽 폐가 처지게 만들어버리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지난 동영상에서 제가 우리 이런 모든 문제가 한 방향, 한 곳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오른쪽 폐가 처지면서 위장을 눌러버리는 그런 현상을 나타내기 때문에 우리 몸이 이상하다, 소화가 안 된다, 체한다, 뭐 굉장히 다양한 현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폐가 처지는 문제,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 우리 사실은 상세하게 다루려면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소요가 됩니다. 물론 나중에는 다 상세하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상황이 되는 한 최대한 알려드리겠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리 문제, 그러니까 이제 폐 처짐 문제는 결국은 어느 한쪽을 어떻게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네 가지 문제 중에 그 세 가지, 그 앞에 다뤘던 세 가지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 오른쪽 폐가 다시 제자리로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졌다란 말은 밑으로 내려갔다는 뜻이에요. 오른쪽 폐는 밑으로 내려갔고 왼쪽 폐는 위로 살짝 올라와 있다, 이런 형태가 돼 있는데, 그러니까 오른쪽 폐가 처졌는데, 밑으로 처졌는데 이걸 어떻게 끌어올릴 거냐. 자, 이거의 뭐 가장 단순한 대답은, 정답은 온몸의 혈액순환이 잘 되게끔 문제가 된 곳을 자꾸 찾아내서 개선해주면 오른쪽 폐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자, 그죠? 오른쪽 폐가 들려야 된다. 그래야 어떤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해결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오른쪽 폐만 강제로 들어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없느냐? 그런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온몸의 혈액순환을 빨리빨리 문제점을 찾아내서 개선을 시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자, 다리에 대한 문제는 제가 우리가 뭐 오른쪽 다리가 앞으로 나간다, 왼쪽 다리가 앞으로 나간다, 뭐 이거 설명하면서 뭐 이렇게 앞꿈치로 뭐 오른쪽 다리는 뭐 앞꿈치, 뭐 왼쪽 다리는 뒤꿈치, 혹은 왼쪽 다리는 앞꿈치, 오른쪽 다리는 뒤꿈치, 사람들이 그 위치 방향에 따라서 아 이렇게 뭐 나중에는 대처를 해주면 된다. 그 이거보다 더 구체적인 방법들이 많습니다. 그 방법들은 제가 차후에 꼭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죠? 자, 다리 문제는 그런 식으로 해결하고, 사실은 누워서도 이제 뭐 배에 올리거나, 어, 배에 올리는 방법을 사용해서 창자 문제도 해결해주면 컨디션이 좋아지고, 어, 소화도 잘 되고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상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이 문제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건데, 상체 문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리 문제는 앞꿈치, 뒤꿈치, 어, 요 문제를 좀 해결해야 되고요. 그래서 창자 문제는 오른쪽 창자, 왼쪽 창자 문제를 조금 해결해야 되고, 상체 문제는 이제 오른손잡이냐 왼손잡이냐에 따라서 자, 해결해야 되는데, 그죠? 자, 오른쪽 폐가 처져 있다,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나중에 보면 제가 이런 요구를 할 겁니다. 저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저는 오른손잡이고, 그죠? 저는 오른손잡이입니다. 자, 이쪽이 오른손입니다. 지금 카메라상으로는 제가 셀카 모드로, 그러니까 내, 제가 제 자신을 찍으면 팔이 반대 방향으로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보시면 꼭 왼손으로 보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 왼손으로 보이시죠? 지금 오른손이 이쪽입니다. 그죠? 저는 오른쪽 폐가 처져 있고 오른쪽 다리가 뒤로, 뒤로 빠져 있는 그런 형태의 몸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오른쪽 폐가 처져 있기 때문에 저는 모래주머니를 차더라도 나중에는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왼손을 오른손보다 훨씬 더 많이 찰 겁니다. 아, 예를 들어서 뭐 오른손에 한 뭐 한 오십 그램을 찬다. 그럼 뭐 왼손에 막 진짜 많이 찰 거예요. 한 오백 그램 가까이 차게 됩니다. 아, 나중에 뭐 굳이 오백 그램 아니더라도 한 이백오십 그램. 뭐 하여튼 저, 저, 저 기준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준이 아니에요. 저 기준으로 여러분들은 뭐 이백오십 그램을 찰 수도 있고 오백 그램을 찰 수도 있고 뭐 칠백 그램을 찰 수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제 기준이니까 어, 오해하지 마시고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왼손을 더 차게 됩니다. 나중에. 그러니까 대신 모래주머니는 그렇다 치고 운동은 어떻게 하느냐. 운동은 왼팔 운동을 더 많이 해야 됩니다. 피가 제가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오른쪽 팔에 피가 많기 때문에 자꾸 왼쪽 팔로 피가 더 많이 가도록 자꾸 노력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는요, 저희들 우리 좀 극단적인 방법, 몸이 많이 망가지신 분들에 한해서 지팡이를 짚고 다녀라, 이런 운동할 때, 뭐 항상은 모르겠습니다. 그냥 운동할 때는 왼손에다가 지팡이를 땅바닥에 꾹꾹 누르고 다니면 이게 자연스럽게 운동이 돼요. 피가 그쪽으로 막 흘러가기 때문에 뭐 지팡이를 넘어지지 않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운동 도구로 사용하는 겁니다. 나중에. 그죠? 이거 꼭 기억하시고. 그러니까 뭐 왼손잡이다 그러면 오른손에 지팡이를 잡아도 무관합니다. 오른손에 지팡이를 잡아도 괜찮은데 또 왼손잡이는 오른팔 운동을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게 피의 양적인 측면에서는 오른팔에 피가 더 많고 왼쪽 팔에 피가 더 적다. 자, 저의 경우, 오른손잡이의 경우, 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여기서 여러분들 한 가지 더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중요한 문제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자, 오른쪽 폐가 정상치보다 밑으로 처져 있다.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 그러니까 오른쪽 폐가 밑으로 처져 버리면요, 그 원래 위치보다 더 밑으로 처져 있게 되면 어떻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오른쪽 얼굴 이 위쪽으로 피가 잘 못 올라오게 현상이 됩니다. 오른쪽 머리 쪽으로. 오른쪽 머리 쪽으로 피가 잘 못 올라오게 돼요. 자, 제가 뭐 그냥 어, 솔직히 이렇게 말씀해요. 저는 오른손잡이가 몸이 저는 굉장히 많이 망가졌던 사람인데 지금은 이제 많이 회복됐지만은, 여러분 어떻게 보시면 지금 제 오른쪽 얼굴이 왼쪽 얼굴보다 좀 작은 형태를 띠고 있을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게 명확하게 보이는데 제가 제 약점을 보여 알려드리는 겁니다. 오른쪽 얼굴이 왼쪽 얼굴보다 좀 작아요. 뭐 대충 보면 잘 몰라요. 근데 관심을 갖고 계속 바라보면 어 이제 오른쪽 얼굴이 조금 좁아 보인다. 이렇게. 그러니까 나중에 보면요, 오른쪽 어깨도 이렇게 오른쪽 어깨 왼쪽 어깨를 이게 위에서 만약 어떤 사람을 앞에 앉혀놓고 뒤에 가서 이렇게 어깨 넓이를, 뼈 근육 넓이를 이렇게 잡아보잖아요.
어떤 사람이 의자에 앉혀놓고 내가 뒤에 가서 이래 양손으로 어깨 넓이를 이렇게 두께, 두께, 어깨 두께를 이렇게 잡아보면 한 가지 희한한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오른손잡이든 왼손잡이든요, 왼쪽 어깨가 더 두꺼워요. 오른쪽 어깨가 더 얇다라는 겁니다. 요 지점, 그러니까 어떤, 어떤 특정한 지점이 있어요. 그 여러분들이 그냥 막 대충 나는 오른쪽이 근육이 많은데 그거하고 무관합니다. 저도 오른쪽에 근육이 훨씬 많아요. 오른쪽 팔이 훨씬 두꺼워요. 근데 이 어깨 뼈 있는 쪽을 두께를 측정해 보면 왼쪽이 더 두꺼워요. 왼손잡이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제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왼손잡이를 앉혀놓고 뒤에서 이렇게 어깨 제가 특정한 지점을 딱 잡아보면 왼쪽 어깨가 더 두꺼워요. 자, 이걸 저는 어떻게 바라봤나 하면, 아, 우리가 오른쪽 폐가 처지게 되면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얼굴, 오른쪽 뇌 쪽으로 피가 잘 못 올라오는구나. 자, 오른쪽 폐가 처지게 되면. 자, 그렇게 됩니다. 그죠? 오른쪽 폐가 처졌다라는 건 사실은 이거 우리 이 문제를 굉장히 어, 신중하게, 어, 중대하게 다루게 될 텐데, 앞으로. 오른쪽 폐가 처지게 되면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횡격막을 누르게 되고 위장을 누르게 되고 오른쪽 소장과 오른쪽 대장 쪽을 자꾸 짓누르게 됩니다. 그래 되면 소장과 대장 간의 소통이, 가스 이동이나 혈액의 이동이 잘 못 일어나게 되고, 그러니까 폐 아래쪽으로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폐 위쪽으로는 오른쪽 위로 어깨와 얼굴과 오른쪽 뇌, 오른쪽 머리 쪽으로 피가 잘 못 올라와요. 그러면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오른쪽 폐가 처져 있고 왼쪽 폐가 살짝 들려 있으면 이것 자체만으로도 우리 온몸의 혈액순환에 지장을 초래합니다. 장애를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죠? 자, 제가 오른손잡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오른손잡이가 저는 여러분 딱 이래 있으면 오른쪽 어깨가 더 처져 있는 느낌이 싹 듭니다. 보이실런가 모르겠습니다. 오른쪽 어깨가 제가 보기에는 보입니다. 오른쪽 얼굴도 약간 좁고 오른쪽 어깨가 조금 처져 있어요. 자, 이 오른쪽 어깨를 의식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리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들어 올리면. 그, 저 나중에 여러분들 이런 요구를 할 겁니다. 오른쪽 어깨를 항상 들고 다니세요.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 팔 운동은 어, 습관적으로 위로 이렇게 자꾸 후후 이렇게 들어 올리는 운동을 자주 시키게 될 겁니다. 나중에. 아, 물론 오른팔 운동이 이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죠? 오른팔을 위로 자꾸 후 하루에 한 백 번, 이백 번 자꾸 오른팔을 자꾸 위로 들었다 내렸다 해라, 들었다 내렸다 해라. 그 얼굴도 약간 왼쪽으로, 자, 이쪽이 왼쪽이거든요. 왼쪽으로 살짝 기울여. 이쪽이 오른쪽 어깨고, 머리를 약간 왼쪽으로 기울이고 이렇게 해줘야 피가 이쪽으로 경사지면서 이쪽으로 잘 올라오게 됩니다. 이쪽이, 이쪽이 딴, 단단해져요. 이렇게 기울이면 이쪽이 단단하고 이쪽은 말랑말랑해집니다. 그러니까 단단한 쪽으로 피가 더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런 동작을 자꾸 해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왼손에는 지팡이를 자꾸 짚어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체 문제, 혈액순환 문제, 오른쪽 폐가 처진 문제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구체적인 거는 지금 말씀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 모래주머니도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고 있고, 여러분들이 제가 노트에다가 사람 그림을 그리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이거 상체 쪽이 조금 복잡합니다. 오른팔은 피가 많은데 오른쪽 어깨 이쪽은 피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른손잡이인데 오른쪽 어깨에 오십견이 잘 나타나신 분들이 종종 많아요. 물론 왼쪽 어깨도 나타납니다. 양손잡이도 뭐, 뭐 여러 가지 이유에서 나타납니다. 근데 오른손잡이가 이상하게 오른쪽 어깨 쪽이 여기, 여기 이쪽 어깨 근육이 끊어지거나 오십견이 잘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폐가 처지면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피가 위로 공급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 오른쪽 팔은 피가 많은데 오른쪽 어깨는 피가 없어요. 오른쪽 목, 오른쪽 얼굴, 오른쪽 머리 쪽에도 피가 부족한 현상이 지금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 지금 십오 분 다 돼가고 있는데, 그죠? 자, 이 부분 지금 오늘 동영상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거 충분히 이해하셔야 되고, 지난번 동영상뿐만 아니라 일 번부터 차근차근 충분히 여러분 다져오면서, 다져가면서 이 동영상을 숙지해 내셔야 됩니다. 나중에 방법을 적용할 때는 더 이상 원리적인 부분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충분히 이해가 된 상태에서 방법에 접근해 들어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나중에 이 부분을 대충 하고 방법만 쫓아가시면요, 여러분 고생 좀 하실 겁니다. 여러분. 저는 그런 걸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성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